아, 안녕하세요. 예. 지금부터 시작할 거는 구글 기프트 5,000원 세 분에게 드리는 미미한 사다리 이벤트 간단하게 룰 설명드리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6분 신청해 주셨고 지금 설명드리는 동안에 혹시라도 신청하시면 추가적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끝나면 바로 돌릴 거니까 그때부터 신청 못합니다. 자, 설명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자, 6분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해서 사다리 이렇게 5판, 총 5판 돌려서 합계 점수를 통해서 상위 점수 1, 2, 3등을 끊어서 구글 기프트 카드 5,000원권 세 분에게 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고유번호 1, 2, 3, 4, 5, 6번 이렇게 이치현형 1번, 돼지형 나라형 2번, 사랑형 3번, 범털브라더 4번, 모바일형 5번, 먹구먹구형 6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1, 2, 3, 4, 5, 6번입니다. 그래서 내 고유번호가 몇 번인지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나는 첫 번째 자리 들어가실 분 손 딱 들어주셔. 그러면 제가 딱 눌러가지고 아, 여기에 뭐 만약에 범털 브라더 손 들었다. 첫 번째 자리 그럼 4번 이렇게 넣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 4, 1, 2, 3, 4, 뭐 5, 6, 예, 6번 들어갔죠. 그리고 점수 뭐 3번, 2점, 2점, 1점, 예, 1점, 1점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다리 시작 빡, 그리고 결과 보기 빡. 그래서 자, 범털 브라더 1점 뭐 이런 식으로 이 점수가 쭉 나와 있죠. 자기 고유 번호마다 점수가 이렇게 딱 정해질 겁니다. 그럼 1점 뭐 이렇게 쭉 이제 점수를 기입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합계를 해서 가장 높으신 분에게 자리 없을 수가 없죠. 예. 6분이면 6분으로 하고 7분이면 7분을 하기 때문에 자리가 없을 수 없습니다. 해서 가장 높으신 분, 상위에서 가장 높으신 분 3분을 끊어서, 예, 구글 기프트 카드 5,000원권을 보내드리는데 구독 인증을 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한테 카톡 보낼 거 문자 한 통 이렇게 글자 적는 시간보다 그냥 스샷 딱 해가지고 그 스샷 그냥 보내주는 게 훨씬 더 빠를 수 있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그냥 구독 인증, 소식돼지 적혀 있고 옆에 구독 버튼 그것만 딱 캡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귀찮으면 그냥 쓱 해갖고 그거 다 보내주셔도 됩니다. 확인은 제가 알아서 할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인증해 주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인증 확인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말씀드리는 동안에 더 이상 신청하신 분은 없기 때문에 지금 이치현 형님 계십니까? 네, 자리 있는지 확인부터 할 거예요. 자리 있는지 확인부터 할 겁니다. 여기 지금 리스트에 나와 계신 분 형님들 다 계시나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치현 형, 돼지형, 나라가 형, 사랑형, 범털브라더, 모바일형, 먹구먹구형. 예.
예, 이치현 형 있고, 먹구먹구 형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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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일 형 있고, 예. 돼지 형 나라가 형 어디 갔노? 예. 나갔나? 뭐야, 돼지 형 나라가 형 나갔는데? 야, 없고. 사랑 형님은? 사랑 형도 없네? 범털 브라더는? 범털 브라더도 없네? 뭐야, 3명밖에 없네. 아니, 3명밖에 없으면 이걸 어떻게 해? 3명밖에 없는데. <laughs> 어? 3명밖에 없는데 이걸 씨 어떻게 하라는 거야 대체? <laughs> 어, 씨. 응? 아니, 인생 형님은 누구셔? <laughs> 다이렉트로 보내시면 어떡해. 당첨이 돼야 보내는 거지 이거. 아니, 당첨이 돼야 보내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다이렉트로 빨리 보내시면 안 돼요, 형님. 어. 아, 그냥 보내봤다고 귀찮다고? 혹시나 싶어서 당첨된 것 같아가지고 보낸 거야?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없으니까 돌려놔 봅시다. <laughs> 아, 이거 안 좋은데. 아, 씨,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이렇게 할게요. 예. 나머지 분들은 깍두기. 예. 당첨됐지만 못 받는 사람. 예, 깍두기로 해가지고, 예, 어차피 못 받는 거지. 모르겠다. 그러면 1, 2, 3, 그냥 세 분 해가지고 한 방에 몰아줄까요? 15,000원짜리가 있나? 근데. 아니, 아무도 참가한다 그랬고 아무도 안 와버리면 어떡해. 잠깐만. 15,000원짜리인지 확인 한번 해보고요. 제가 진짜 딱 15,000원밖에 못 써요. 인슐린 그거 약값이 35,000원 정도 하거든. 뻥이 아니고 진짜. 오, 15,000원짜리 있다. <laughs> 씨. 아, 없기를 바랬는데. 아, 또 있네. 아, 오케이. 그럼 3명한테 몰아줍시다. 아, 3명이 아니라 1명한테 몰아줍시다. 뭐 계시던 분은 다 나가셔버려가지고 뭐 어차피 자리 있어야 되는 건데 자리 없으셔갖고 자, 이렇게 세 분입니다. 맞죠? 이렇게 세 분이고, 돌아가서 세 명으로 줄이겠습니다. 아, 좀 많은 분 참가했으면 좋았을 텐데. 점수는 3점, 2점, 1점으로 할게요. 점수는 3점, 2점, 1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자리 누가 들어가실래? 예? 자, 첫 번째 자리 누가 들어가시겠습니까? 손 한번 들어주세요. 첫 번째, 난 첫 번째 자리, 난 선빵이 좋아. 오케이. 그러면은 모바일형 2번. 자, 이 고유번호 2번 누르셨습니다. 그럼 이치현 브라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5판 갈 거예요. 5판. 5판 갈 겁니다. 점수는 3, 2, 1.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판 돌리겠습니다. 결과는 뿅. 자, 오, 3점. 오, 에헤, 오호. 맞죠? 이렇게. 자, 고유번호 3번에 1번, 2번에 3점, 1번님 2점. 혹시 로또 당첨도 아니고. 자, 둘째 판 갑니다. 둘째 판. <laughs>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제가 그랬죠. 엄청 빨리 끝난다고. 이거 엄청 빨리 끝나거든. <laughs> 더군다나 3명이라고 진짜 빨리 끝나거든요. 자, 요번에도 3, 2, 1점입니다. 자, 자리. 자, 다음 두 번째 판 자리 어디? 자, 손 들어. 첫 번째 자리 손. 첫 번째 자리 손. 모바일형 두 번째. 2번, 2번. 2번에 2번. 먹구형 3번. 그러면 이치현형 자연스럽게 1번. 이미 뺏겼어. 치현형 이미 뺏겼어. 예. 이미 뺏겼어요. 자, 이게 아프리카 TV랑 유튜브의 이게 차이, 갭 차이, 이게 방송 delay 차이 때문에 아프리카 TV는 무조건 선빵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불리하긴 한데, 예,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예, 양쪽 뭐 동시 송출인 걸 어떻게. 예. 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근데 어차피 랜덤이야. 자, 허허, 1번에 1점, 2번이 3점, 3번이 2점. 오, 야, 모바일형 이거, 어? 야, 모바일형 점수 이거 살아있는데? 응?
오케이. 자, 둘째 판 갑니다. 자, 자리 선정. 자, 일단 모바일 형이 마지막에 남는 거 하신다고 하셨어요. 지난번에도 사다리 했는데 끝판 가서, 막판 가서 뒤집혔어. 긴장해야 돼. 막판 가서 뒤집혔기 때문에 긴장해야 됩니다. 1점 연속 두 번 나와보면 그냥 나가리야. 조진다. <laughs> 일단 치언브라더가 먼저 3번 들어갔어요. 먹구먹구 형 자리 몇 번째? 3번 뺏겼어. 두 번째, 첫 번째 먹구먹구 형 어디 갈래? 예. 2번? 오케이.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모바일 형이, 여기가 2번이구나. 먹구먹구 형 3번. 오케이. 맞나? 맞지? 이렇게 됐죠? 자, 갑니다. 요번에는 여기에 3점, 여기 1점, 여기 2점 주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랜덤이야. 이건 내 마음이야, 이거는. 자, 요번에 과연 모바일 형이 3점을 빨아갈 것인가? 여기서 3점 빨아가면 거의 승리 확정이야. 여기 6점, 3점, 3점이야, 지금. 여기 거의 두 배 점수거든. 여기서 3점 또 빨아가면 이제 이길 가능성이 거의 없다. 여기서 역전 돼야 돼. 갑니다. 차, 타. 자, 2번에 2점, 3번이 1점. 자, 맞나? 아, 1번이 3점이네. 1번이 3점, 3번이 1점. 이렇게. 맞죠? 예, 맞죠? 다시 한번 확인해봐. 2번 2점, 3번 1점, 1번 3점. 맞죠? 예. 여기 6점, 여기 4점, 여기 8점. 여기 3점, 3점 나오면 달라지지. 예. 3점, 3점, 1점, 1점 나올 수도 있지. 여기 3점, 3점 나오면은 9점에 10점에 12점. 여기 1점, 1점 나오면은 6점에 8점에 10점밖에 안 되잖아. 여기 3, 3 나오면 이제 가능해지지. 그러니까 아직 몇 번 더 돌려야 되지. 자, 일단은 우리 먹구먹구 형은 <laughs> 자, 일단 우리 먹구먹구 형은 나가리가 됐다는 거, 예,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면서 굳이 계산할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먹구형 3번, 예, 3번 선빵 쳤습니다. 마지막까지 너에게 3점은 주지 않으리. 이치현 너에게 <laughs> 3점은 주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3번 자리 뺏어갔습니다.
꼴등도 끝까지 달린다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두 명 남으면 답 없거든요. 예. 자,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남았습니다. 치현 브라더. 예. 이 와중에 범털 브라더 늦게 들어와가지고 리스트에 사라졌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제가 오늘 2시에 자리 없을 때 뺀다 그랬죠? 예. 2시에 왔는데 리스트 불렀는데 아무도 없었어. 그래서 3명만 딱 있어가지고 3명으로 진행한 거예요. 한 명한테 몰아주기로. 자, 치현 브라더 자리 어디 할래? 예, 첫 번째, 두 번째 어디? 똥을 20분 이상 싸나. 내가 지금 몇 분부터 설명했는데. 똥 싸고 왔더니 뻥은. 예. 두 번째, 오케이. 요번에는 여기에 3점, 여기에 1점, 여기 2점 이렇게 해서 1, 2, 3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긴장되는 순간 여기에서 만약에 모바일형이 1점 이외에 다른 거 나온다. 그럼 무조건 1등입니다. 갑니다. 모바일형 2번이야. 2번이 과연, 2번이 과연 가자. 과연 몇 점일까? 짠! 야, 이렇게 해서 <laughs> 다섯 판째 가지도 못하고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아이고, 맞나? 다섯 번째 가지도 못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이벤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우리 또 모바일형이, 3명 거를 몰빵을 하기로 해가지고, 범털 브라더만 있었어도, 범털 브라더가 똥만 안 사러 갔어도 4명으로 해서 그냥 진행했을 텐데, 1, 2, 3, 진행했을 텐데, 야, 이게 참 기가 막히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하필이면 그때 똥을 싸러 갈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요. 아니, 당첨자 모바일 게임 M이라 적어놓으니까 당첨자 같지가 않잖아. 이거 게임 이름이 모바일 게임. 아무튼 자, 일단은 모바일 게임 M이라고 보내주셨고요. 이렇게 해서 또 구독 구독 중, 예, 3명 방송 중인 걸 굳이 이게 캡처 안 해도 되는데, 3명 시청 중이라는 걸 굳이 이렇게, 예, <laughs> 캡처를 해서 마음의 상처까지 같이 보내주시는, 예, 아름다운 모습 감사합니다. 보내드리는 거는 영상 녹화에 남기지 않고요. 보내드리는 거는 중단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뭐 많은 분들 6분이 무려 6분이 신청을 해주셨지만 자리에 참석을 안 하시는 관계로 그래서 3분으로 몰빵 한 분에게 15,000원짜리 기프트 카드 보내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병원비 쓰고 남는 거 생기면 그때 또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